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 여러분과 도덕 공부를 함께할 상훈쌤입니다. 선생님과 이번 시간엔 도덕 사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세 번째 시간 도덕 공부 이렇게 해요를 학습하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이번 시간에 학습할 주요 개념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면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그래요. 근면이라는 것은 부지런히 일하면서 힘쓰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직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마음에 거짓이나 꾸밈이 없이 바르고 곧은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성실은 정성스럽고 참된 것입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 학습할 개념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 그러면 근면, 정직, 성실이 도덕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맞아요. 근면, 정직, 성실하지 못하면 도덕 공부를 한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도덕적인 사람이라면 근면, 정직, 성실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도덕 공부의 실천에 필요한 근면, 정직, 성실의 자세를 익혀 생활 속에서 도덕적 판단하는 힘을 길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나요? 도덕책 십사 쪽, 십오 쪽을 한번 펴봅시다. 십사 쪽, 십오 쪽에는 공부와 근면함이라는 글이 있는데요. 이 글을 읽고 선생님이 질문을 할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영상을 잠깐 멈추고 책을 읽어보도록 합니다. 모두 잘 읽어보았나요? 자, 그러면 공부와 근면함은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그래요. 어, 스승 정약용과 제자 황상의 이야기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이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황상이 정약용에게 자신의 단점을 말하니 정약용이 그 단점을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다고 하며 학문을 권하는 내용입니다. 자, 정약용은 제자의 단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였나요? 정약용은 제자의 단점이 곧 장점이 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또 자신의 단점을 알고 있다는 것은 그것을 고칠 의지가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정약용이 공부할 때 근면해야 한다고 강조한 까닭이 무엇이었을까요? 네, 맞아요. 근면하면 공부에 파고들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또 근면하면 막힌 곳을 뚫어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였죠. 아, 맞아요. 한 가지가 더 있었죠. 근면하면 실력을 갈고 닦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근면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그래요. 마음가짐을 굳건히 하고 줄기차게 노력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공부를 하는 사람에게 근면함이 왜 필요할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렇죠. 근면하지 않으면 무엇이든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의 생활이 바로 도덕이기 때문에 항상 노력해야 합니다. 또 한 번이라도 나쁜 일을 하면 도덕 공부를 제대로 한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노력해야 합니다. 자, 근면하여 좋았던 경험이나 근면하지 못해 어려웠던 경험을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먼저 좋았던 부분부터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맞아요. 부지런하게 청소를 해서 자기 스스로의 방을 깨끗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근면이라고 볼 수 있어요. 깨끗한 방에서 생활하면 기분이 좋겠죠. 음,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근면하지 못해서 어려웠던 경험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맞아요. 늦게 일어나서 학교에 늦게 간 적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대부분 근면한 친구들이라 어, 이런 경험은 없겠지만 늦게 일어나서 학교에 늦는다면 어, 상상하기도 싫겠죠. 자, 공부를 근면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자, 지금 하는 일이 힘들고 어렵다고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실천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 교과서 한쪽 넘겨서 이번에는 내 마음의 소리라는 글을 한번 읽어봅시다. 영상을 잠깐 멈추고 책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읽어보았나요? 그러면 여러분이 책을 집중해서 읽었는지 선생님이 몇 가지 확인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윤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그 까닭과 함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라면 이렇게 대답을 했을 것 같아요. 어, 텔레비전을 보지 않고 책을 읽겠다는 친구들이 있을 건데요. 왜냐하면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스스로에게 정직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대로 우리 친구들 중에서는 어, 텔레비전을 보겠다고 선택한 친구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것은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떤, 부, 어떤 점이 정직한지 조금 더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이 글에서 말하는 내 마음의 소리는 무엇이었을까요? 아, 아주 훌륭해요, 우리 친구들. 나 자신의 양심일 수 있어요. 내가 다짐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양심에 거리낌이 생겨 마음이 아플 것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또 떳떳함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자신과의 약속을 지킬 때 스스로의 떳떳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떳떳함이 될 수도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도덕적으로 행동하면 생길 손해가 있더라도 도덕적으로 생활해야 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맞아요. 도덕적으로 행동해야 자신에게 떳떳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 당장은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결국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도덕적으로 생활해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들꽃마을 집배원이라는 영상을 보여줄 거예요. 이 영상을 잘 보고 선생님이 왜 도덕 공부를 하는 것과 관련하여 이 영상을 보여주었는지 잘 생각해 보도록 해요.
들꽃마을 우체부. 산으로 빙 둘러싸인 작은 마을에 젊은 우체부가 새로 왔어요.
음, 자네는 몸이 좀 허약해 보이는군.
우체국장은 못마땅한 표정을 지으며 혀를 끌끌 찼죠.
오는 사람마다 힘들다며 포기하고 가버린 일인데 자네가 할 수 있겠나?
그러자 젊은 우체부는 눈물을 흘리며 사정했어요.
며칠만이라도 저에게 일을 맡겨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체부의 어머니는 병원에 누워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리 힘들더라도 열심히 일을 해야만 치료비를 낼 수 있었답니다. 첫날 우체부는 들꽃마을로 가는 편지를 배달하게 되었어요. 들꽃마을은 험한 산을 두 개나 넘어야만 갈 수 있는 아주 먼 곳이었답니다. 길이 너무 험해 자전거를 탈 수 없었기 때문에 젊은 우체부는 걸어서 산을 올라갔어요.
험한 산길을 따라가다가 계곡을 건너고 두 개의 산을 힘겹게 지나 소나무 숲길로 조금 더 가다 보니 아주 작은 마을이 보였어요.
저 편지요! 편지 왔어요!
우체부는 배달을 무사히 마치고 우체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 날에는 들꽃마을에 배달할 편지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들꽃마을 편지가 한 통뿐이었죠.
아, 저, 한 통밖에 없으니까 모아두었다가 예, 나중에 한꺼번에 배달해야지.
우체부는 생각했어요. 다음 날에는 두 통의 편지가 도착했답니다. 험한 산길을 지나 들꽃마을에 갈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눈앞이 캄캄했어요. 결국 우체부는 또다시 배달을 미뤄버렸답니다. 저녁 때 우체국장이 넌지시 말했습니다.
그 자네도 역시 그 들꽃마을의 배달의 편지를 계속 모아두는군. 아, 내일은 꼭 배달하겠습니다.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면 내일은 더 힘들어져. 그러다 보면 자네도 역시 우체부 일을 포기하게 된다네.
젊은 우체부는 깜짝 놀랐어요. 어머니를 위해서는 일을 포기할 수가 없었거든요. 다음 날부터 우체부는 매일매일 들꽃마을로 배달을 갔습니다. 가는 길에 피어있는 꽃들과 소나무 숲과 작은 동물들에게 이야기를 건네고 마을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면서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다녀왔죠. 허약했던 젊은 우체부는 들꽃마을로 배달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점점 더 두 다리가 튼튼해지고 체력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어머니의 치료비를 낼 수 있는 것은 물론 이웃들에게 신뢰와 존경까지 받게 되었답니다. 어린이 여러분, 뿌린 만큼 거둔다는 속담을 알고 있나요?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게으름을 피우는 사람보다는 매일매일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자기 일을 하는 사람이 더 많이 뿌리고 더 많이 거둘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당연한 일이에요. 들꽃마을 우체부처럼 성실하게 생활하다 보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 보다 멋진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자, 잘 보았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몇 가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꽃마을 집배원에서 집배원이 매일 편지를 배달하지 않으려고 한 까닭이 무엇이었을까요? 아, 그렇죠. 영상을 잘 보았네요. 편지가 한 통밖에 없으니까 모아서 한 번에 배달하려고 하였지요. 그러면 동료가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면 내일은 더 힘들어진다라고 말한 까닭은 무엇이었을까요?
맞아요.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면 내일은 더 많은 일이 생기기 때문이겠죠. 또 한 번, 두 번 일을 미루다 보면 나중에는 그 일을 하고 싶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집배원이 자신의 일을 성실하게 했더니 어떤 결과가 나타났지요? 세 가지가 있었어요. 영상을 잘 본 친구들이라면 대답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요. 건강해졌지요. 둘째로 어머니의 병원비를 낼 수 있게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과 존경을 받게 되었지요. 자, 해야 할 일을 미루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피하지 말고 차근차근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더라도 끝까지 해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렇지요? 자, 이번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도덕 공부를 열심히 해보았는데요. 선생님이 문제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기역 미음이란 부지런히 일하며 힘쓰는 것을 말합니다. 기역 미음을 하려면 마음가짐을 굳건히 하고 줄기차게 노력하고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 기역 미음은 무엇일까요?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은 대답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면입니다. 그렇죠? 근면입니다. 이번 시간엔 선생님과 함께 도덕 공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도덕 공부를 실천하려는 마음을 기르고 생활 속에서 꾸준히 노력하는 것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해요. 오늘 공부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